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왜 좋냐? 진짜 제대로 된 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소개하게 됐거든요. 합리적 가격, 준수한 성능, 든든한 AS로 학생, 직장인, 취준생, 자영업자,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만족할 수밖에 없는 새로운 모델이 나왔습니다. 2024 신상 LG 울트라 PC입니다. 짜잔! 진짜 가성비 제대로입니다. 2024년 미국 컨슈머 리포트 노트북 평가에 대한 기사를 봤더니 LG가 놀랍게도 1위를 차지했습니다. 뭐 우리 동네 1위가 아니라 미국 컨슈머 리포트에서 1위. 심지어요, 2024년 올해의 최고의 노트북 중 하나로 뽑히기까지 했는데요. 국내에서도 아니고 이렇게 미국에서까지 1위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성능, 휴대성, 디스플레이, 무게 뭐 하나 빠지는 것 없는 노트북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떤 노트북이? 그램이. 이렇게 그램이 좋은 거 전 세계 사람 다 알지만요, 가격이 100만원 중반부터 200만원대까지도 하니까 솔직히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램과 같은 뛰어난 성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각종 사무 프로그램, 심지어 포토샵, 영상 편집까지 가능한데 가격은 반값인 동생 라인업이 있으니 그게 바로 이 LG 울트라 PC입니다. 벌써부터 두근두근 되죠? 자, 그럼 스펙부터 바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PU는 인텔 13세대 i5 프로세서, SSD 116기가, 확장 시 최대 2TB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램 기본 모델 8기가, 16기가 상위 모델 이렇게 선택 가능합니다. GPU 인텔 UHD 그래픽스고요. 무게는 1.7kg, PD 충전 당연히 지원하고요. LG 그램 링크를 지원하는 게 대박입니다. 이게 이번에 새롭게 나온 기능인데요. 아이폰, 갤럭시 상관없이 무선으로 노트북이랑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어서 진짜 편하더라고요. 자, 일단 첫 번째 우리가 봐야 될 거, 고급스러운 외관입니다. 일단 외관 한번 볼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따라라라란. 뒷부분, 옆부분. 일단 앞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깔끔한 디자인, 뭔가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입니다. 누가 보면 야, 이거 솔직히 좀 다소 밋밋하지 않냐? 아쉬운데? 라고 할 수 있는데 가까이서 보고 살짝 만져보잖아요. 잠깐만, 이거 뭐야? 뭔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인데? 어? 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 지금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이네요. 이렇게 싹 끝부분이 round edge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만 돼 있는 게 아니고요. 아래쪽에 요렇게 손 딱 잡을 때, 노트북을 딱 잡을 때 이렇게 잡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손이 딱 들어가면 어? 뭐지? 하는 느낌이 드는 부분이 바로 이 round edge입니다. 여기 이 안쪽에도 되어 있어요. 굉장히 디테일하죠. 레인지로버 같은 고급 자동차, 미술관의 외벽 등 이렇게 자연에 가까운 곡선이 인간이 만든 제품 디자인에 반영되면 뭔가 굉장히 유려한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런 고급 자동차들, 고급 미술관, 고급 주택에서 이런 round edge를 쓰는데요. 마찬가지로 노트북도요, 사실 네모네모 각진 디자인으로 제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동그란 노트북 있다 생각해보세요. 그거 어떻게 들고 다녀? 그런 노트북의 엣지, 상판, 하판, 심지어 이 아래까지 round edge를 처리함으로써 뭔가 고급스러운데? 어? 그냥 평범한 노트북 아니야 했는데 이렇게 빛을 비춰보면 보이죠? 살짝 끝에 다른 거? 그리고 만져보면 어?
뭔가 다른데? 고급스러운데? 하는 느낌을 주게 디자인 됐다는 거죠. 그리고 예쁘긴 하지만 다소 심심할 뻔한 걸 이렇게 전원 버튼을 레드 캡으로, 그리고 웹캠 셔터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통일하면서 디자인적 포인트도 잊지 않았어요. 무게는 1.7kg으로 백팩이나 에코백 등으로 충분히 휴대 가능한 선의 무게를 가지고 있고요. 포트 구성 볼게요. USB-A 포트 하나, 둘, 그리고 HDMI 포트, USB-C 포트 2개, 3.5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LG 모니터나 다른 모니터들 외부 화면 연결해서 회의하거나 프로젝트 하는 거 문제없고요. PD 충전까지 지원하다 보니까 굳이 멀티포트나 충전기 들고 다닐 필요도 없죠. 그냥 휴대폰 고속 충전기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쓱 한번 열어보면요.
6형의 커다란 화면이 들어가 있고요.
키보드는 숫자 키보드까지 들어가 있는 풀 배열로 되어 있습니다. 계산기나 엑셀 쓸 때 진짜 편하죠. 근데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야, 그 넘버 패드 솔직히 게임할 때 불편함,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취향은 당연히 넘버 패드가 있는 걸 좋아하지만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항상 하시는 이야기가 작은 노트북에다가 넘버 패드를 억지로 우겨 넣어서 다른 키보드들이 막 이렇게 옆으로 밀려나. 그래서 특히 게임할 때 요런 거, 요런 화살표를 억지로 작게 만들거나 이 위로 키를 옆으로 넣는 그런 말도 안 되는 행태를 하는 브랜드들 노트북이나 그렇지, 우리 LG는 큼직큼직한 방향키 들어있습니다. 게임할 때도 전혀 문제 없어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큼직큼직하고 오타 이런 거 난 뭘로 할 정도의 쾌적한 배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신 2024 모델답게 지금 보면 요거 요즘 대세죠. 바로 코파일럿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실제로 쓰는 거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매일매일 챗GPT 코파일럿 열심히 쓰고 있는데 여기 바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봐야 될 거, 성능 그리고 업그레이드. 역시 우리가 가장 궁금한 거는 성능 아니겠습니까? 이번 울트라 PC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는데요. 13세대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 CPU가 들어가 있습니다. 덕분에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같은 어느 정도 성능이 받쳐줘야 하는 작업도 가능하니까요. 뭐 한글, 워드 그 이상의 고사양 작업까지 필요한 분들도 굳이 비싼 노트북을 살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런데 아직도 인텔의 최신 CPU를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은요, 옛날 생각하면서 야, UCPU면 저전력 CPU잖아, 그럼 그거 안 좋은 거네 라고 못 믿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보여드려야겠죠?
FHD 영상 정도는 컷 편집, 자막 추가 정도 문제 없었고요. 취미용 편집 정도는 충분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울트라 PC 이것만 좋은 게 아닙니다. 속도가 느리면요, 메모리 확장으로 업그레이드까지 가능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용량이 부족하다면 SSD 2TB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노트북뿐만 아니라 핸드폰 쓸 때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언제 들죠? 물론 새로운 폰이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지만요, 용량이 부족할 때 갑자기 핸드폰이 버벅거려. 아, 뭐가 문제지? 사진, 동영상, 게임 용량 거의 90% 꽉 차고 있죠. 그럴 때 용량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아예 기기를 새로 바꾸거나 클라우드를 구독해서 매달 매달 이용료를 내야 하는데, 우리 울트라 PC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최대 2TB까지 사용 가능한 슬롯이 있습니다. 이렇게나 용량이 괴물이다 보니까
필요하다면 SSD만 최대로 추가해서 평상시 업무 용도로 쓰다가 영화도 다운받아보고 캐주얼 게임도 즐겨볼 수 있다는 겁니다.
너무너무나 만족스럽지 않나.
디스플레이도요, 15.6형으로 생산성을 높여주는데요.
빛반사 없는 anti-glare 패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밝은 조명 아래 사무실에서 오랫동안 일하더라도 눈의 피로도가 확실히 덜하겠죠. 게다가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냥 사무용 노트북이 아니에요. 이런 노트북에서 돌비 애트모스까지 지원하니까 넷플릭스, 유튜브, 쿠플 같은 각종 OTT 틀어놓고 전쟁 영화, 총 빵빵 쏘는 장면까지도 실감 나는 사운드로 즐겨볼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세 번째, 똑똑한 생성형 AI. 이 울트라 PC 쓰면서 굉장히 신선했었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바로 이 LG에서 출시한 AI 그램 링크입니다. 쉽게 생각해서요, 스마트폰에서 찍은 사진이나 영상들 무선으로 이 울트라 PC에 보내는 건데 아이폰이랑 맥의 에어드랍 같은 거로 보면 됩니다. 예전에는 아니죠, 지금까지도요, 뭐 자료 같은 거 보내려면 카톡에서 항상 나에게 보내기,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그리고 PC 카톡에 사진 불러오고 파일 불러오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혹은 에어드랍을 통해서 파일을 주고받곤 했었는데 이게 애플 유저들은 애플끼리만, 맥끼리만 되니까 이게 정말 아쉬워요. 보통 아이폰이랑 윈도우 조합으로 쓰는 분들은 이걸 못 쓰거든요. 근데 그램 링크는요, 아이폰, 갤럭시 핸드폰 기종 상관없이 용량 제한 없이 정말 빠르게 다 보낼 수 있다는 거. 정말 상상으로만 바라던 그 연동성을 LG가 실현해버렸습니다. 우린 그 누구의 적도 아니야, 모두의 편이 되어줄게 하면서 서로서로 연결시켜 버린 거죠. 거의 뭐 이 정도면은 노트북 갭의 스위스 중립국 아닌가.
근데 이게 왜 AI야? 라는 생각 들었죠 방금? 저도 그랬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사진 파일을 보내면 지저분하게 정리 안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걸 AI가 알아서 이렇게 강아지, 풍경, 인물 짝짝짝 분류해주니까 내가 따로 시간 내서 정리할 필요 없이 업무용 사진, 가족용 사진 이것저것 분류해서 아, 이거 참 AI가 맞구나 싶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것만 가능했다면 제가 소개 안 했죠. 이 그램 링크는 이런 자료 전송 기능 외에 세 가지 기능이 되는데요. 첫 번째, 핸드폰 화면을 PC 화면으로 미러링 할 수 있는 거. 그냥 핸드폰 화면 그대로 가져와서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핸드폰이나 패드를 보조 모니터로 화면 확장해서 쓰는 거. 대박이죠? 그리고 세 번째, 키보드와 마우스 공유. 저는 업무용으로 외부에서 미팅이 있을 때 혹은 뭐 회의가 있을 때 항상 노트북을 들고 가는데요. 자료가 핸드폰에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울트라 PC 그램 링크로 보내거나 즉시 미러링해서 자료를 띄우면 되니까 노트북이랑 핸드폰이 마치 하나의 기기가 된 것처럼 진짜 편하더라고요. 이거 써보면 어? 이게 된다고? 싶을 정도예요. 그리고 올해 LG 노트북 중 처음으로 탑재된 이 코파일럿 키. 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님, 보이죠? 제가 진짜 매일매일 잘 쓰는 기능인데 얼마나 잘 쓰냐면요, 이걸 컴퓨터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핸드폰 어플로도 받아서 업무 용도로 쓰지만 일상생활에서 저희 한 170일 된 아기가 맨날 우니까 아, 이거 대체 왜 우는 거야? 뭐가 문제지? 코파일럿한테 물어보자. 어플 켜서 아기가 밤에 왜 울까? 해결책 좀 알려줘. 이런 것까지 인공지능한테 물어볼 정도로 진짜 거의 제 삶의 제2의 두뇌로 잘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울트라 PC에 어플 이런 거 다운받을 필요도 없고요. 웹사이트 들어갈 일도 없고 이렇게 그냥 코파일럿 키가 있으니까 바로 호출해서 내가 원하는 거 다 물어보고 해결해달라고, 이미지 만들어달라고, 자료 정리해달라고 진짜 명쾌하게 너무너무나 잘 쓰고 있습니다. 포토샵으로 작업하다가도 이미지가 필요하면요, 진짜 검색하고 다운로드, 이젠 이런 거 자체는 안 해요. 그냥 인공지능이 나를 위해서 딱 맞는 걸 잘 만들어주니까 야, 그런 거 다 창조야. 맨날 AI AI 하지만 진짜 AI가 제대로 된 거 본 적이 없어 라고 하는 분들, 여러분이 이미 보고 있는 정말 많은 컨텐츠들이 AI로 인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걸 내가 눈치채지 못하는 거일 수가 있어요. 그 정도로 이미 컨텐츠 크리에이터들, 발빠르신 분들은 이미 업무 현장에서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키가 여기에 쏙 들어가 있어서 우리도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거. 개인적인 꿀팁인데요. 인공지능 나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쓰는 거야? 공부할 필요 없습니다. 이 코파일럿 키 누르고 얘한테 내가 널 어떻게 쓰면 좋겠니? 라고 물어보면 그것까지 알려줍니다. 대박이죠. LG는요, 뭔가 고급 고사양 노트북으로 비싸다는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야 일반 유저들, 좀 대중적인 유저들을 고려 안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저 스스로 아주 뭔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 LG 울트라 PC 진짜 고급스러운 외관에 화면도 크고요. 심지어 괴물급 용량의 인공지능까지 정말 좋다는 거 가득가득 들어있는데 가격도 70만원대. 제 생각보다도 훨씬 낮은 수로 나와서 그동안 내가 널 오해했구나, 너 가성비 뭔지 알고 있었구나, 진짜 가성비가 뭔지 제대로 보여준 것 같아서 너무너무나 만족스러운 사용이었습니다. 사무용, 학업용 노트북, 동영상 시청, 인터넷 서핑, 그리고 영업장에서 쓸만한 가성비 좋은 노트북 찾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이 LG 울트라 PC 강추드립니다. 특히 이 100만원 미만의 가성비 노트북들이 가지고 있던 유일한 문제, 뭐 정말 가성비가 좋아, 정말 가격도 낮고 성능은 좋지만 이 외산 브랜드들이라서 너무 걱정돼, 컴퓨터를 잘 아는 내가 쓰는 건 몰라도 우리 자녀 학습 용도로, 우리 부모님 선물 용도로 드리기에는 뭔가 애매한데 라고 하셨던 분들은 너무나 좋은 선택지가 되어버린 거겠죠. 신제품인 만큼 성능도 기능도 너무나 너무나 만족스러웠는데 가격까지 해줘서 더 만족스럽고 행복했던 그런 리뷰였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